숲속의 진주, 꿀을 찾기 위하여 여러분들과 함께할 한국양봉벌침교육중앙회 박종규입니다. 이제 바야흐로 여름이 시작되는 7월이 돌아왔습니다. 7월 7일이면은 소서입니다. 소서라는 절기는 바로 여름이 시작된다는 그런 절기가 되겠습니다. 제가 이 절기를 따라서 교육을 하다 보니까 혹자들은 이런 분이 있습니다. 양봉이 절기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옛 어르신들께서 농정을 할 때 모든 농사일들을 절기에 맞춰서 이렇게 계산을 해서 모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농작물을 심는다든지 수확을 할 때 그런 절기를 중심으로 해서 다 해왔습니다. 그때는 달력도 제대로 없었을 거고요. 시계도 없었고 그냥 절기로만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농정을 해오다 보니까 양봉도 거기에 대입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알려드리면은 우리가 혼돈이 가지 않는다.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할 뿐입니다. 이해하시고요. 여러분들께서 단지 기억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하는 말씀이다 하는 걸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7월 양봉관리 1부에서는 먼저요, 식량 공급입니다. 식량은 여러분들 많이 익숙해 있고 항상 하는 말이 식량, 식량입니다. 식량을 왜 그렇게 얘기하느냐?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 세 끼를 먹지 않으면은요, 여러분들 어떻게 되시는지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벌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7월은 무밀기이기 때문에 식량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으면요, 자칫 육아에 굉장한 지장을 초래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검을 하실 때 제일 1번을 보실 게 먼저 식량입니다. 그럼 식량만 뭐 다른 건 안 보느냐? 아니죠. 중간중간에 순서적으로 볼 내용들이 많이 있죠. 그죠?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식량입니다. 그래서 내검 하실 때 꿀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미리 설탕 그 식량을 대비를 해 주시다가 그걸로서 꼭 보충을 해 주셔야지 육아와 산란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다. 이렇게 봅니다. 다음에 화분떡 공급이죠. 지금 화분을 꽃가루를 물으로 들어오고 안에도 많이 저장이 되어 있는데 무슨 화분떡이 필요하냐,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소비에 저장되는 화분이 조금 있다 손 치더라도 만약에 장마가 며칠 동안 지속되게 되면은요, 삽시간에 없어집니다. 그래서 대형 화분은 항상 소비 위에 올려놓게 되면은 자연 화분이 많이 들어오게 되면은 우리가 공급한 화분떡은 소모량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만약에 없다면은 이것을 사용하기 때문에 아주 소모량이 늘어나죠. 그래서 화분떡은 봄부터 시작해서 10월달까지는 여러분들께서 절대 이것은 떨어지면 안 됩니다. 10월달까지는 절대적으로 전량이 되게 되면은 육아에 굉장히 지장이 있고 여러분들의 벌을 확보하는데 그 기대치에 못 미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좀 주의하셔서 꼭 이것은 전량이 되지 않게끔 잘 도와주셔야 되겠다. 화분떡도 여러 가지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께서 직접 화분을 만드는 장소 가서 해가지고 오는 분들도 있는가 하면은 사서 구매를 해서 공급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또 만드는 제조 그런 회사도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저희들 본 중앙에서도 화분떡을 여러분들에게 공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질 좋은 공급입니다. 바로 딱 만들어 와서 따끈따끈하기 때문에 며칠 동안 숙성만 시키면은요, 아주 벌들이 가장 잘 먹는 그러한 화분떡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영양제까지 넣어서 하기 때문에 벌들이 아주 잘 물어가게끔 이렇게 저희들이 만들어 놓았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요, 전화만 주시면은 바로 택배로 여러분들에게 배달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주 좋은 그런 화분을 또 공급해 줌으로써 벌도 자라는데 굉장히 좌우된다. 이 화분은요, 우리 사람으로 말하면은 엄마 모유하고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화분을 어떻게 우리가 좋게 잘 만드느냐 안 만드느냐에 따라서 벌이 잘 늘어나느냐 안 늘어나느냐에 따라 차이가 엄청나게 난다는 겁니다. 그 내용들은 별도로 여러분들하고 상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질병입니다. 자, 식량 공급도 잘하고 화분도 잘 주고 잘 키워놨는데 질병이 딱 와버렸다. 그러면은 아무 소용이 없죠. 그래서 7월 무더위가 지속됨으로 인해서 극성을 부리는 것이 진드기입니다. 여러분들 진드기만 잘 잡으시면요, 별 걱정 없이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드기, 질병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진드기인데, 물론 진드기, 부저병, 석고병, 낭충, 봉합, 부패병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문제되는 게 우리 진드기이기 때문에 진드기만 잘 잡고 위와 같은 이것만 공급만 잘하면은 큰 문제 없이 여러분들 잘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드기가 우리 볼 수가 없습니다. 있든 없든 무조건 없으면은 예방 차원에서 여러분들 해주셔야 되고요. 있다면은 방제 목적으로, 치료 목적으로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방제약은 여러분들 주변에 잘 알려져 있는 약재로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질병 관리를 지금 꼭 해주셔야 됩니다. 안 해주시면은요, 더위가 계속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진드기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 버립니다. 그럼 봉군 전체 망가지는 거는요, 삽시간에 망가져 버립니다. 꼭 여러분들께서 주의하셔야 된다. 며칠 전에 전라도 쪽에서 전화 왔습니다. 사진까지 약 5장 정도 찍어서 저한테 보내왔는데 보니까 낭충봉아 부패병입니다. 그래서 그분한테 빨리 이것을 조치를 취해서 소각을 해라, 이렇게 제가 조언을 해드리는데 아마 그렇게 하셨을 겁니다. 그런 극히 드문 일인데 여러분들께서 이 질병관리에서 절대 소홀히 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분봉 마무리라고 이렇게 일단 제가 메모를 했습니다. 분봉은요, 늦어도 7월 15일, 정 바쁜 일에서 안 된다면 7월 말까지는 여러분들께서 분봉을 마무리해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원래는 내가 100통을 목표를 두고 왔는데 지금 보니까 50통밖에 확보를 하지 못했다. 그러면 무리하게 이것을 100통을 만들기 위해서 8월 달에 해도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절대로 금물입니다. 그러면 지금 50통밖에 안 되면은 50통으로 그냥 가는 게 정답입니다. 만약 이걸 더 욕심내서 반으로 갈라서 100통을 만들려고 했다가 오히려 그 50통까지 다 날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양봉인들은요, 봉군수에 연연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봉군이 50통이냐 100통이냐 이건 문제가 아니에요. 안에 벌통 안에 들어있는 세력이 강하냐 안 강하냐, 여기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데 벌통 숫자에 신경 쓰다 보니까 벌이 약해져 버립니다. 그래서 절대로 우리 초심자 여러분들이나 아니면 경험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도 절대적으로 벌통수, 즉 봉군수에 연연해서는 안 된다. 그럼 어디에 치중해야 되느냐? 내 벌통 안에 있는 벌 세력이 강하냐 약하냐, 무조건 강해야 되겠죠. 월동 자객군 확보입니다. 자, 지금 여름도 시작인데 벌써 무슨 월동 얘기가 나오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월동 자객군 확보 시, 지금 조금 전에 말했던 분봉을 7월 말까지 잘 마무리해서 월동 자객군이라는 것은 바로 3, 3에 확보되는 시기를 지금 7월 말까지 준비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월동 들어갈 군세를 지금부터 우리가 준비를 하는 겁니다. 만약에 7월 말 돼서 여러분들이 벌통에 있는 벌이 강한 3매나 4매가 되지 않으면은 월동 나는데 지장이 있고, 물론 한 매도 월동을 더 할 수 있습니다. 죽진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월동을 지나와서 내년 봄에 3, 4월 달에 봄벌을 키워야 될 벌들의 세력이 약해진다는 것이죠. 봄벌을 키우려고 그러면요, 아무리 안 돼도 2매, 2매, 3매, 4매 올라갈수록 더 좋습니다. 아무리 안 돼도 2매 이상은 돼야 됩니다. 그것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지금 7월 말에 3, 3매 군을 확보해야지 8월달, 9월달, 10월달 해서 산란하게 되면 그 본군이 한 5, 6매 정도 될 겁니다. 월동 들어갈 벌을 5, 6매 맞추기 위해서 지금 월동 자격군을 갖추는데, 지금 만약에 7월 말 돼서 2매 벌이다. 약해서 안 된다는 거죠. 10월달 돼서 5, 6매 벌 만들기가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10월 말 돼서 5, 6매 벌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7월 말 본군에 내 벌통에 있는 벌이 최하 3, 3에 돼야 된다는 결론입니다. 그래서 월동 자격군이 바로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월동 자격군의 군세가 바로 언제쯤 7월 말에 군세는 어느 정도? 바로 3, 3에 확실한 3, 3회가 돼야지 된다라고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부에서는 이 바로 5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자, 1부에서는 이렇게 마치고요. 또 여러분들과 2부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